왔다가 흙으로 왔다가 진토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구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정말 우리 역시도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바둥바둥거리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멀리서 바라보면 그냥 잠시 왔다가 지나가는 인생이에요. 그렇죠. 그 인생에 우리가 무슨 큰 의미를 두고 큰 미련을 두고 그렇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. 그냥 왔다가 지나가는 인생이잖아요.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우리 가까이에 함께 지냈던 우리 어르신들도 그렇게 계시다가 어느 날 아침